안녕하세요. 하남시장애인복지관 원예치료사 최지연입니다. 오늘은 프리저보드 플라워를 이용해서 화관 만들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프리저보드는 약품 처리를 해서 꽃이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반영구적으로 만든 꽃이거든요. 오늘 이 꽃을 이용해서 아이들과 함께, 가족과 함께 화관 만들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 있는 가위를 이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요거를 너무 길게 하시면 예쁜 모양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가능하면 5, 6cm 내외로 꽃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잘라주셔서 작은 미니 다발을 한 수량이 한 15개 정도 나오게 하셔야 돼요. 너무 많이 하셔도 안 되고 너무 적게 하셔도 안 돼요. 제가 준비해드린 요 미니 철사가 있어요. 요걸 풀으셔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미니 다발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이 뭉치면 화관이 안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15개 정도 요거를 계속 자르셔서 이렇게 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만든 거를 제가 준비를 미리 해왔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여기다 엮는 법, 우리가 준비한 와이어에다가 엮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꽃을 갖다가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처음에 고정을 이렇게 하실게요. 그래야지 얘가 흔들리지 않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꽃은 이 꽃 아래쪽에 철사를 묶은 지점 정도에다가 다시 겹치시는 거예요. 다시 겹치셔서 와이어로 한 번 더 얘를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리고 같은 동작을 계속 연결해서 하시면 이게 둥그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제가 지금 3개 했습니다. 자, 이것도 여기 묶은 지점이 있는 데다가 살짝 이게 너무 멀지도 않고 너무 많이 겹쳐지지도 않게 하셔야 돼요. 너무 많이 겹쳐지면 나중에 이게 부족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위치. 그리고 만약에 잘못하셨어도 이걸 꽁꽁 묶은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풀어주셔도 돼요. 다시 엮으시면 되니까 너무 부담스럽게 하지 마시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묶는 지점이 중요한데요. 이렇게 묶으실 때 이 꽃을 갖다 갑자기 눌러서 막 묶어버리시면 얘가 죽어버리니까 가능하면 우리가 철사를 묶은 지점, 요 지점에다가 같이 매듭을 이렇게 묶어주시면, 돌려주시면 좋아요. 그래야 꽃이 이 볼륨감이 살아나거든요. 자, 이렇게. 크게 어렵지 않으시죠? 천천히 따라 하시면 돼요. 자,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이게 다 완성하고 나면 굉장히 예쁜 화관이 되거든요. 그리고 또 꽃이 반영구적인 꽃이라 그렇게 쉽게 부서지거나 망가지지 않아서 가족들끼리 오래 보실 수 있어요. 현관문이나 아이들 방문에 걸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자, 저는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 15개 정도 나오면 좋은데 좀 수량이 더 나오면 더 좋겠죠? 이렇게 해서 이 철사는 쉽게 가위로 또 잘리는 철사예요. 그래서 얘도 잘 매듭을 이렇게 해서 해주고 다치지 않게끔 여기에 또 종이가 감겨있는 철사니까 이렇게. 자, 그리고 이게 또 와이어가 이게 구부러져요. 그래서 다 만들고 나면 이게 좀 찌그러질 수 있으니까 예쁘게 펴주시면 돼요. 이렇게 펴주시고 제가 그래서 리본을 이렇게 예쁘게 준비했죠. 자, 리본을 여기다가 대신 예쁘게 묶어주세요. 보기 좋게끔. 이렇게 하시면, 자, 보세요. 예쁜 리스가 됐죠? 아이들 머리에 이렇게 씌워보셔도 좋아요. 쓰고 사진 촬영도 좀 하시고, 그리고 요거를 나중에 이제 벽에다 걸어서 예쁘게 장식하시고 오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을 이용한 원예 활동은 정서적 안정과 심리적 스트레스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오늘 만든 리스 예쁘게 활용해 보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